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 돌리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교회를 걷다 보니까 참 비가 오고 난 후에 너무나도 공기가 아름답고 신선하고 자연이 아름답다. 참 하나님 창조 놀랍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또 여러분 기도해 주신 덕분에 금토주일 해서 시카고 교회에서 집회를 잘 마치고 왔습니다. 저 대신 이제 이은호 목사님이 대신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목사님 말씀 전해주실 때 악한 마귀 떠나갔다고 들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은 드디어 사순절 마지막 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했는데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하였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왔을까요? 종려나무 가지는 승리를 상징합니다. 옛날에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오면은 그 승리의 환영을 위해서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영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호산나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호산나, 여기서 영어 원어 해설하면은 시간이 많이 가니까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영어로 말하면 Save us now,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외침입니다. 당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로마의 식민지 시절에 있었습니다. 식민지 시절의 백성들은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항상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절실히 필요했던 것은 구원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그 예수라는 이름 뜻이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다니시는 곳마다 회복의 역사가 나타났어요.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수많은 군중들을 먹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하고 이런 회복의 역사, 온전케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승리의 왕으로 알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환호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승리의 개선 입성을 할 때는 아주 멋진 준마를 타고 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타고 오셨죠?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왕으로 입성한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겸손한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상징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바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루지 않으니까 그들은 금방 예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라바 대신 예수를 못 박아라, 예수를 못 박아라 하면서 금방 배반하고 돌아섰던 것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종려주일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환영합니다. 그렇지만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나의 욕망, 나의 욕심을 예수님께 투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지고 또 우리도 함께 십자가를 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고난 주간에는 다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하시고 특별히 금요일 날 금식하시고 체력이 정 안 되시면은 부분 금식이라도 하시면서 우리를 비우시기를 바라고요. 또 미디어도 절제하시고 경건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절제함으로 얻는 시간이 있어요. 에너지가 있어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기도로 채우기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에도 모두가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를 지키는 재직들, 우리 교회를 지키는 자들 아닙니까? 특별 새벽 기도 나옴을 통해서 우리 교회의 문을 지키시고 또 우리 거룩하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인교회 협의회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지금 협의회 회장이신 목사님으로부터 편지를 받게 되었는데 이번 강원도 산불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제가 어느 정도 피해를 받나 엊그제 뉴스 확인해 보니까 축구장 면적의 2460배의 면적이 불에 탔다고 합니다. 그리고 516가구에 불이 타게 되었고 그뿐 아니라 교회를 비롯해서 학교를 비롯해서 많은 시설들이 불에 탔습니다. 그리고 이재민들이 1200여 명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엊그제까지 확인한 바로는 공식 사망자가 2명이에요. 생각보다 사망자가 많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산불이 났다고 이것을 알리고 이것을 경고하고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덕분에 공식 사망자는 그래도 안타깝지만 2명으로 제가 엊그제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강원도 산불 피해 입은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 이민교회들이 힘을 합하여 구제헌금을 보냅시다라는 그런 레터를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은 신약 성경에도 이민자들이 교회들이 고국의 동포들이 기근으로 어려울 때 돈을 다 모아서 고국에 보내줬어요. 성금을 전달해 줬습니다. 여러분, 지난 4월 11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아십니까? 무슨 날이었어요? 임시정부 수립된 지 100주년이 됩니다. 상해 임시정부 100주년 수립 기념일인데, 근데 그 뉴스를 보니까 또 당시에 이민자들의 교회, 이스라엘 백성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나라가 어렵고 전쟁과 기근으로 어려우니까 해외 동포들이 많았는데 그 이민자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모금하여서 독립군 운동을 위해서 독립군 사관학교에 보내기도 하고 또 임시정부에도 보내기도 하고 그런 뉴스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번 부활절 헌금 모두를 다 선교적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원도 산불 피해 복구 지역을 위해서 보내고 또 미자립교회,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다가 머레이 장로교에서 사역을 하시는 나세강 목사님, 거기 미자립교회입니다. 그래서 미자립교회도 보내고 또 기밖에 선교 사역, 홈리스 사역, 구제 사역을 위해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의 기쁨, 그 구원의 소식을 모두가 함께 나누는 부활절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우리가 누구의 마음을 품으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떠신 분입니까? 6절에 나오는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되십니다. 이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이 땅에 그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하나하나 다 창조를 하셨습니다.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근데 창조주와 피조물에는 절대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그림 중에서 모나리자란 그림, 그리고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 다빈치. 역시 교양과 상식이 풍부하시군요. 제가 시카고에 갔는데 시카고 사람들은 우리 내슈빌 사람들을 아주 시골 사람들로 알더라고요. 거기 뭐 이렇게 시골이죠, 저렇게 시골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지금 막 growing하고 있는 도시라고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다들 교양과 상식이 풍부한데. 예. 근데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이 그림을 아무리 앞으로 보고 뒤로 보고 위로 보고 밑으로 봐도 이 그림을 그린 창조주가 되는 다빈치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다빈치는 창조주고 그림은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피조물과 창조주 간에 절대적인 차이가 있어요. 넘을 수 없는 뭔가 dimension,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성적인 생각만 가지고서는 하나님을 이 세상 가운데 볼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어요. 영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영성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영성이 채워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압니까? 다른 무엇인가로 사람은 자꾸 채우려고 해요. 자꾸 채우려고 합니다. 뭐 우리 교인들은 그런 교인들이 없겠지만 이제 한국에 있는 어떤 여성들은 그 허한 마음을 채우고자 백화점이나 이런 데서 막 귀신처럼 막 돌아다니다 그래요. 막 돌아다녀. 뭔가를 채우려고. 그래서 그 뭔가를 샀어요. 무슨 똥 하는 그런 걸 샀어요. 야, 신난다. 나도 이런 게 있다니. 다른 사람이 더 좋은 무슨 똥 이런 걸 샀어요. 그러면은 또 허무해지는 것입니다. 물질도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면 결코 만족할 수 없어요. 왜 그럴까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영적인 존재이거든요. 하나님으로 채우고 하나님으로 만족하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으로 마구 채워도 우리는 채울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 인간 간에는 절대적인 차이가 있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형상, 영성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창조주가 되시지만 하나님과 같이 창조의 사역에 동참하셨지만 이 창조주의 차원을 버리고 내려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종으로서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려놓아야지 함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려놓는다, 비우라 이런 말을 듣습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비슷한 말을 해요. 비우라, 멈추라. 근데 기독교에서는 내려놓으라, 비우라 이런 말이 다른 종교하는 건 뭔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내려놓으라, 내려놓으라. 그런데 내려놓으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겁니까? 그냥 가만히 두라는 것입니까? 무엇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까? 왜 내려야 됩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까? 내려놓은 다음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러면 굶어 죽으라는 말입니까? 이렇게 우리가 그 용어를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내려놓음이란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된 책인데 그 책을 쓴 저자 이용규 선교사, 그분의 간증과 체험이 그 내려놓음이란 책에 들어있습니다. 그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 학위를 들고 어디든지 교수로 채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는 세상이 부르는 그 자리를 다 내려놓고 아무도 그를 부르지 않는 몽골이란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국제학교에 이렇게 교수로 취직하게 되었는데 그는 책으로 받은 인세, 제가 들어보니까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 상당히 많은 자산이 들어오더라고요. 이거를 대부분의 그 학교에다 기증을 했어요. 기증을 하고 어떻게 했냐? 거기다 있으니까 대통령도 잘 알게 되고 정치인도 잘 알게 되고 인맥이 생기고 영향력이 높아지고 그러자 이것을 내려놔야겠다 하고 다 내려놓고 아틀란타에서 안식을 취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기회가 되어서 이용규 선교사님 잘 만나볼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몽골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인도네시아로 그분은 다시 선교사역으로 떠나게 되셨습니다. 근데 아틀란타에 계실 때 한번 식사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그때 자녀가 3명이었어요. 그러면서 아주 듬직하게 그 자녀들이 많은 것을 기뻐하시면서 자녀들은 최소한 3명은 돼야지 한 가족을 이룬 것이 되죠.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미국에 계시면서 아이를 또 하나 낳았어요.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으시고, 그래서 아이들이 넷이 돼가지고 사모님이 정말 참 여러 가지로 수고 많은 모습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책을 썼다 하면 베스트셀러예요. 그래서 출판사에서 요청을 합니다. 당신이 지금 안식년을 하면서 아이들을 잘 키우고 재밌게 지내고 있는데 그걸 한번 책으로 내자 해서 책으로 쓸까 봐 하다가 포기를 하셨어요. 왜냐? 그 책을 쓰게 되면은 그분은 지금 안식년에서 전적으로 가정에 전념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책을 사람들이 보면은 아버지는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하면서 우리 보통 남자들은 다 직장 다니고 비즈니스하고 그러지 않아요? 이런 보통의 남자들에게 큰 부담이 될 것 같다 해가지고 책 쓰기를 내려놓았다. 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인도네시아로 가시면서 또 많은 것도 내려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이 쓰던 이제 침대 프레임 몇 가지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도 아틀란타에서 여기 이사 오면서 많은 것들 내려놓고 하나만 가지고 왔어요. 그 하나 가지고 있는 건 나중에 선교 바자회 때 내놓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선교사에게 동참하게 해달라고. 근데 그분은 이제 내려놓음이라는 책을 쓰면서 그 내려놓음이라는 단어가 한국교회의 키워드가 됩니다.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첫째로 내려놓음이란 자신이 쓸 수 있는 힘, 능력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무엇인가 크고 작게 힘과 영향력이 있어요. 누가 여러분에게 엄마, 아빠 부르면 여러분은 벌써 엄마, 아빠로서의 힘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요. 일터에서든 직장에서든 힘과 영향력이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쓰시도록. 이것이 바로 내려놓음의 첫째이고, 또 둘째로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 경험, 이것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왜냐? 이것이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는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지식을 쌓습니다. 좋은 노하우와 경험을 쌓습니다. 근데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실 새로운 지식, 새로운 경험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지식, 경험, 하나님 앞에서는 다 내려놓으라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으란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인맥들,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들, 이것을 의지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의지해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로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참된 행복과 평안과 쉼을 알아가는 것이 내려놓는 삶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나 자신을 하나님이 쓰시도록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시간, 이 영역만은 하나님께서 간섭 못하도록 해야 돼. 그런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기까지 들어오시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해요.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정금을 주기를 원하는데 쇠붙이를 붙들고 꽉 놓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정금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자는 내려놓는 법을 배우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이것을 채우려면은 내 계획, 내 생각을 다 내려놓으라. 그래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알아가는 과정을 배우는 것이 내려놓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놓음은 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냥 무조건 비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얻기 위해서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나의 집착, 욕심, 움켜쥐고 있는 것들, 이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을 때 그 다음에 얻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은 당신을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이 그 책의 주제입니다.
사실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이렇게 내려놓는 삶을 통해서 은혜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람 또한 그의 고향 친척 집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럼을 통해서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룻, 그도 또한 고향 땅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시어머니를 위해서 시어머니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고향 땅을 내려놓고 시어머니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다윗도 그가 사울을 죽일 힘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또 사사기서를 읽어보면 성경에서 가장 좀 이렇게 거룩하지 않은 인물이 있어요. 삼손. 그는 오늘날로 말하면 막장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인물이에요. 그냥 인생을 막 살았고 별의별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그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증인으로서 히브리서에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삼손이 때로는 막장 인생 같은 그런 삶을 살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서를 읽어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손이 막장 같은 인생을 살다가 아내가 죽임을 당합니다. 그 장인어른이 죽임을 당합니다. 복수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니까 동굴 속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때 그 동굴 속에서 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오는 당시에 그 나라를 지배했던 블레셋 사람들이 그냥 득달같이 쫓아오게 됩니다. 두려움과 고통과 번민과 복수심과 많은 감정들이 교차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는 그 동굴 안에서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묵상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갖고 내가 왜 나신으로서 왜 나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을 협박합니다. 너희들 삼손을 내어주지 않으면 우리가 너희들을 침공하겠다. 너희들을 침략하겠다. 유대 사람들이 겁을 먹었어요. 사실 여호수아 시대 때만 해도 유다 사람들이 가장 앞장서서 가나안 정복에 용맹했던 사람들인데 이 시대 사사기 시대에 접어들자 블레셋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삼손을 잡아가지고 내어주려고 합니다. 삼손을 잡으러 동굴 앞에 모이게 됩니다. 삼손은 힘이 있었어요. 얼마든지 유다 사람들 다 치고 도망갈 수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삼손은 자기 힘을 쓰는 것을 내려놓습니다. 그래, 내가 우리 백성들을 위해서 대신 희생하겠습니다 하면서 줄에 묶여서 끌려갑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는 그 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 영이 임해서 그는 괴력을 발휘하면서 밧줄을 끌고 블레셋 사람들 수백 명을 순식간에 나귀 턱뼈로 쳐 죽이는 그런 승리의 역사를 보게 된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도 또 하나님을 잃고 막장 인생을 살다가 나중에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블레셋 사람들 그 신전의 기둥을 밀면서 그도 죽고 또 블레셋 사람들도 죽이는 그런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내려놓는 삶을 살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나를 실현하고 나의 뭔가를 드러내기보다는 나의 힘, 나의 능력, 나의 지식, 경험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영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능력을 모두가 체험하시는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동등된 그런 본체이시지만 자기 실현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내려놓음의 마음, 비움의 마음을 배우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등됨을 포기했다. 원어로는 케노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자신의 의지를 전적으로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모든 것을 맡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내려놓음과 비움의 삶을 사셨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종의 삶을 사셨습니다. 섬기기 위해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니는 곳곳마다 어려운 사람들, 병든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섬기셨습니다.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제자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자존심도 다 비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고난주간을 맞이하면서 우리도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내가 섬길 성도들이 누가 있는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위의 약한 성도들, 우리가 섬겨줘야 될 그런 성도들, 우리가 주님을 본받아서 나의 모든 자아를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걷는 고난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잡으려 온 병사들, 얼마든지 그들을 이길 수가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힘을 쓰지 않고 잡혀갑니다. 마치 삼손과 같이. 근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올려서 죽을 때까지 이 모든 것을 순종하면서 내려놓으셨습니다. 자신들을 모욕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용서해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호흡, 마지막 피 한 방울, 모든 것을 다 쏟아내시면서 죽기까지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한때 이런 얘기가 유행했습니다. 내려놓음 대신 우리 한국 성도들이여 성공하라. 저 높은 곳을 올라가라. 세상이 썩었고 세상이 나쁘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너희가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세상을 변화시켜라. 이런 말이 유행했습니다. 물론 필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복되게 살아야죠. 그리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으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죠. 그리고 영향력을 발휘해야죠. 좋은 영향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깝게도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날 기독교는 더 이상 소수의 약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대통령도 두 분이나 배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정치인들, 고위공직자들 중에서도 크리스찬이 상당히 많습니다. 군인들 중에서도 장군들 중에서도 크리스찬 비율이 상당히 높아요. 근데 이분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좋은 모범을 보이신 분도 계시지만 참으로 안 좋은 모범을 보여서 기독교가 많이 지금 한국 사회에서 욕을 먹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듣게 됩니다. 마지막 열매가 좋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높은 곳에 올라가고 그리고 성공하고 영광을 누리는 것도 좋지만 그 자리에 올라섰을 때는 이제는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 힘과 능력과 지혜, 그 지위 모든 것들 주님께서 쓰시도록 내려놓는 것이 안 되어가지고 지금 한국 사회가 여러 가지로 기독교가 욕을 먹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8절 말씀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에 죽으심을 당할 때까지 예수님께서는 복종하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셨습니까? 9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10절도 읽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예. 근데 사도 바울이 이 성경을 쓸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믿는다 그러면은 오히려 핍박을 당한 상황입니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로마가 세상을 지배했어요. 로마였어요. 그 로마 황제에게 모든 무릎을 꿇었습니다. 예수님 태어날 당시에 로마의 가장 강력한 황제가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팍스 로마나. 바로 그 황제 때부터 팍스 로마나라는 그런 얘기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로마로 인한 세계의 평화다. 그 황제는 왕 중의 왕이다. King of the Kings, Ruler of the Rulers 라는 그런 명칭을 듣게 됐습니다. 그 황제가 누구입니까? 예, 역시 교양이 풍부하시네요. 시카고 교인들은 까마득히 모르더라고요. <laughs> 우리 교회는 아우구스트 잘 아시잖아요. 얼마나 이렇게 교양이 풍부하세요. 예. 영어의 8월 달이 바로 어거스트, 그 황제의 이름. 영어의 7월 달은 July, 줄리우스, 그의 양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July라고 지었어요. 바로 그 아우구스트 황제 때 세계 모든 나라들, 이집트에서부터 북쪽에 있는 그 유럽 지역까지, 그때는 가울이라고 불리게 되는데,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 지역 일부 많은 영토가 바로 로마 황제 앞에 이렇게 무릎을 꿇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사도 바울이 이미 예언을 합니다. 10절에 보니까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으로 꿇게 하시고, 이 말씀이 지금 이루어졌습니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루어졌죠. 우리는 연도를 사용할 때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연도를 사용합니다. 당시에는 로마 황제의 탄생을 기점으로 연도를 사용했는데 이제는 세계의 모든 나라 사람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연도를 사용해요. 그리고 가울이란 지역, 로마가 지배했던 그 가울이란 지역, 오늘날의 그 나라들이 바로 서유럽입니다. 프랑스, 독일, 스위스 이런 모든 나라들, 서구 선진국이라고 그러죠. 덴마크. 근데 이런 나라들은 그 국기를 보면은 십자가가 그려져 있어요. 서유럽의 많은 지역들에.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고백이 그 가운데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들 핍박하는 그 시절에 이미 예상을 했어요. 이미 그거는 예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무엇입니까? 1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 낮아지심과 비움을 통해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내려놓음이라는 책에 보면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강은 항상 낮은 곳을 흘러간다. 낮고 낮은 곳을 흘러가기 때문에 강이 있는 곳마다 꽃이 피고 화초가 피고 나무가 무성하고 거기에 사람들이 곡식을 심고 사람들이 주위에 몰려들게 됩니다. 강은 천천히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온 세상에 생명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다까지 흘러가게 됩니다. 바다가 얼마나 깊습니까? 거기에 얼마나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까? 낮아짐을 통해서 많은 생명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는 자리, 비움의 자리, 섬김의 자리까지 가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부활의 영광과 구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고난주간 무엇보다 우리가 절제하면서 보내시길 바랍니다. 내려놓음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기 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생각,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고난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호산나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는 종려주일, 우리가 나의 욕망과 나의 소원을 주님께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가운데 채워질 수 있도록 나를 비우고 내려놓고 끊임없이 그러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가장 좋은 지식과 경험과 은혜와 축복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우리가 성만찬을 드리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살과 피, 그 살과 피를 받아서 우리가 새 생명을 얻고 또 우리도 그 생명과 구원의 능력을 이웃에게 나눠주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